네, 안녕하세요. 차차트럭 이선규 대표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포터2 1톤 슈퍼캡 초장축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3년형, 그리고 주행거리는 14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 안에 내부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내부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공구함하고 차량 앞뒤 바퀴가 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3년형이고 그 다음에 주행거리는 14만 주행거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3단 접이식 호루로 장착이 되어 있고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용달차를 생각하고 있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과 되게 깔끔한 차량으로 보여지게 되고요. 그리고 요즘 개인 용달 번호판 시세는 2900에서 2950 사이 선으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용달차 추천하신 분들한테는 이 차량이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과 차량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 번호 1253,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차차트럭 이선규 대표한테 전화주시면 친절하고 진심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